여러분, 대한민국 현대사 최악의 인권유린 사건 형제복지원이 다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끔찍한 과거와 지금 해외에서 호화롭게 살고 있는 가해자 가족들, 그리고 글로벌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1970년에서 80년대 부산 형제복지원, 법적 근거 없이 가난한 시민, 고아, 아이들까지 강제 수용, 폭행, 노역, 아동 성폭행, 착취 등 끔찍한 인권유린, 수천 명 사망 실종, JMS, 지존파, 삼풍백화점과 함께 형제복지원 편 방영, 피해자 직접 복장과 세트로 증언, 거기서 나는 한 마리 돼지였다. 생존자, 이가 다 빠져 틀니로 산다. 평생 트라우마. 원장 박인근, 복지원 정리 후 호주 도피, 교회 운영. 가족들, 스포츠센터 등 사업체 운영. 해외 네티즌, 지도 앱 홈페이지에 비난 리뷰 테러. 피로 돈 벌고 잘 산다. 이 가게 이용은 학살 공범. 손주 며느리 추정인물 SNS. 남편은 복지원 폐쇄 이후 출생. 가족이 숨긴 이야기, 다큐 보고 충격. 이미 시부모와 절연, 가게 테러 멈춰달라. 사죄 방법을 찾겠다. 박인근, 도피 과정에서 530억 원 반출. 생존자들, 돈을 환수해 피해자에게 돌려줘야 한다. 호주 언론도 집중 보도, 국제적 압박 확산. 형제복지원은 단순히 한국의 과거사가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사건이며 가해자와 피해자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현재 진행형 비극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끔찍한 역사를 어떻게 기억하고 피해자들에게 어떤 정의를 되돌려줄 수 있을까요?